이번 시간에는 보정 layer의 blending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보정 layer를 사용하는 또 다른 방법, layer 메뉴에서 New Adjustment Layer에서 이쪽에 있는 명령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Hue and Saturation이라는 보정 layer를 사용하겠습니다. 이름 지정할 수 있고 blending 방식 그리고 opacity 등을 조절할 수 있는데 디폴트 OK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택한 layer 위쪽에 보정 layer가 적용되고 보정 명령 클릭하면 보정 명령과 관련된 속성 값을 property 창에서 수정할 수 있고 layer mask 선택하면 property 창에서 layer mask 관련된 속성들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보정 명령, 즉 보정 layer를 추가하게 되면 보정 명령 바로 옆에 layer mask가 추가돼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saturation 한번 조절해 보겠습니다. 보정 명령을 선택하고 saturation 이렇게 쭉 빼주면 채도가 빠지니까 그 밑에 있는 layer의 색상이 흑백으로 gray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를 saturation 한 중간 정도? 얘를 디폴트 상태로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다시 원래의 값으로 초기화됩니다. 채도를 좀만 빼주겠습니다. 한 반 정도만. 이 상태에서 여기 layer 팔레트로 갖고 blending 방식을 여기서 조절할 수 있는데 지금 디폴트 normal로 되어 있습니다. 이 blending 방식은 현재 layer와 현재 layer와 그 밑에 있는, 즉 바로 밑에 있는 layer의 픽셀들이 갖고 있는 색상들을 서로 혼합해 주는 겁니다. 두 layer가 갖고 있는 픽셀들의 색상들을 서로 혼합해 주는 방식을 blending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 normal 같은 경우는 픽셀들의 색상을 섞지 않고 그냥 위쪽에 있는 layer가 그대로 통째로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 opacity를 조절해주면, 즉 불투명도를 조절해주면 점점 값이 낮아지면서 투명해지면서 이 효과는 없어지고, 즉 보정 명령의 효과가 없어지면서 그 밑에 layer가 그대로 보이게 됩니다. 다시 백 퍼센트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정 명령이 그대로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한 이 정도 하고 blending 방식을 normal 말고 클릭하고 dissolve일 때, darken일 때, multiply 커서를 옮기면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blending 결과물은 직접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이론적으로 설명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가 파란색 라인이 됐을 때 위쪽 방향 또는 아래쪽 방향 화살표 키를 눌러갖고 이렇게 blending 타입을 바꿔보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쪽 방향 화살표 키 눌러주고 노멀로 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얘를 이 layer를 좀 다른 데로 갖고 와서 카피해 주겠습니다. 얘는 한 요 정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두 개의 layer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보정 layer를 클릭하고 보정 layer를 추가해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쪽 layer 팔레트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쪽에서 Hue and Saturation을 그대로 이용하겠습니다. 가장 상단에 보정 layer가 배치됐습니다. 기본적으로 보정 layer는 그 밑에 있는 모든 layer를 대상으로 해서 보정 명령이 적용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채도를 쭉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보정 layer 바로 밑에 있는 layer도 gray로 바뀌고 그 밑에 layer도 흑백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작업하다 보니까 나는 바로 밑에 거만 이 보정 명령이 적용되고 그 밑에 있는 것들은 이 보정 명령이 적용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럴 때는 이 property 창에서 얘를 클릭해 줍니다. 예. 얘를 클릭하면 바로 밑에 layer, 즉 단풍 사진은 흑백으로 변했는데 그 밑에는 컬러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를 다시 해제해주면 밑에 있는 모든 layer에 효과가 적용되고 얘를 클릭해주면 바로 밑에 layer에만 효과가 적용됩니다. 원래 이랬었는데 얘를 클릭하면 여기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여기같이 이런 꺽쇠 화살표가 나타납니다. 아, 그러면 이 보정 명령은 밑에 모든 layer가 아니고 바로 밑에 layer에만 적용됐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여기서 눈 아이콘을 껐다 켰다 하면은 눈 아이콘을 꺼주면 여기가 자동으로 꺼집니다. 키면 켜지고 끄면 꺼집니다. 즉 여기를 이용해서도 이 보정 명령을 적용했다 또는 해제했다 할 수 있습니다. 얘는 초기화 시켜주는 명령. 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클릭해주면 다시 디폴트로 들어옵니다. 세팅 값이 디폴트로 들어오고, 뭐 색상을 좀 이렇게 바꿔주고 싶다. 색상 이렇게 바꿔줍니다.
지금 얘가 해제가 돼서 그렇습니다. 다시 어, hue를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디? 밑에 layer만. 근데 얘를 꺼주면 모든 layer를 대상으로 해서 보정 layer 밑에 있는 모든 layer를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색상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